어, 이건 계속 올라가네요.
그러니까
야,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권신디님께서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이분께서는 내가 볼 때 진짜 있어. 진짜 있는 분이야.
어, 음.
진짜 있으셔가지고 하시는 말씀입니다. 제가 알기로 집값이 십오억이 넘어가면은 집값의 오십 퍼센트밖에 대출이 안 나와요.
네.
십억밖에 안 나와.
음, 시간. 네.
뭐 현금 십억이 들어가 있어.
그쵸, 그쵸.
한 달에 사백십칠만 원이니까 부담스러울 수 있다. 그리고 잘못 생각하기, 부자이지만 겸손하고 싶어서 절약하는 게 아니라 절약하고 허례의식이 없어서 부자가 된 겁니다. 이거는 또 맞는 말입니다. 사업하시는 분들은 내 사업이 좀 잘 운영이 된다, 이런 걸 보여주기 위해서 좀 차도 좋은 거 타고 옷도 멋있게 입는 경우도 있긴 있죠.
음, 음, 아,
통장에 바로 쓸 돈이 있어 내 돈입니다. 아파트 값이 올라서 엉덩이 깔고 앉아봐서 그냥 발 뻗고 사는 집입니다. 통장에 현금이 있어야 돼. 요거는 뭐 집 담보로 대출 받으면 되는데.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육억에 샀어.
네.
육억에 산 집이 이십억이 됐어. 그럼 나머지 십사억 차익이 생기잖아.
그쵸.
그럼 그거 담보로 대출 받을 수 있거든. 그걸 현금으로 굳이 갖고 있을 필요는 없거든.
아, 아,
아, 나 이거 대박이더라. 코푼 휴지도 재활용한데 나도 가끔 코 풀고 쪼가리 있잖아.
네. 네.
쪼가리로 좀 다른 데 닦긴 해. 내 얘긴가? 이백억대 자산가? <laughs> 아들이에요님, 이십억을 다들 우습게 하네. 재산이 얼마길래. 그러게요. 나도 궁금하더라.
이게 진짜 보편적인 생각이죠.
응, 나도 궁금했어.
네.
안녕하세요. 어, 예의가 바르신 분이에요. <laughs> 이분 보니까 외국 살다 오신 분 같아.
우리나라 사람들은 진짜 보여지는 거에 너무 이게 심해서 그런 게 있어요.
응, 맞아. 외국 사람들은 진짜로 명품 그렇게 많이 안 산다 하더라고. 예, 제가 미국 살다 온 거 알죠?
음. 얼마나요?
한 삼십오 일? Take a picture together?
오, sure. 오.
김영숙님, 원래 자존감 낮은 사람일수록 보여주기식 생활을 함. 이거 맞는 말인 것 같아. 그래서 내가 앞으로 안 보여드린다고 했어. 이십억 보지도 못한 앞으로 못 볼 놈들이 이십억이 큰 돈이 아니라고 하지. 다들 근데 제 채널을 보시는 분들은 부자가 되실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정의는 산다님, 반전세 이십오 평 살면서 명품 가방, 골프 치고 외제차, 해외여행 다닌다. 없으면 보여지는 거에 많이 치우치는 듯. 맞아, 없으니까 이거라도 좀 보여줘야지. 근데 이게 약간 인스타의 폐해가 아닌가 싶습니다.
음.
골프, 외제차, 해외여행 이렇게 소비를 해주셔야 경제가 돌아갑니다.
음.
나쁜 건 아닙니다. 오천님, 근데 한국은 부자들이 오로지 부동산에 밖에 투자를 안 하니 경기 회복이 없고 돈이 안 돕니다. 서울만 그런 게 아니라 지방에서도 저 정도급 부자들의 생활 방식도 비슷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좀 많이 잘못 알고 계신 게, 부동산 비싼 데 살잖아.
네.
그거 깔고 있는 줄 알아. 근데 부동산 비싼 데 살면은 재산세를 내야 돼요, 일단.
재산세를 한 번 내면 끝인 거예요? 아니면 다?
매년. 그리고 건보료가 올라가요. 건강보험료랑 국민연금.
어.
구억인가 십이억 이상 집을 살면은 종합부동산세를 내야 돼요. 재산세 추가로 또 내는 거야. 엄청 떼가. 그러니까 잘못 알고 있는 거야.
음. 음.
그분들이 우리나라를,
먹여 살리는 거다.
그치, 돈을 쓰는 방법을 모르니 그렇게 살지.
음.
돈이 있고 없고 간에 자기 관리하면서 사는 게 제일 잘 사는 것이고, 돈 많아도 쓰지 않으면 자기 돈이 아니지. 목표 계획 꿈, 목표 계획 꿈. 내가 이루고 싶은 것을 백 번 적으시고 항상 상기하시는 분 같은데, 제가 이 영상을 찍게 된 계기가 우리 골프장에 왔을 때 사람들이 이제 백만 원, 이백만 원이 넘는 금액을 고민 없이 그냥 깎아주세요 뭐 이런 말도 없이 일단은 결정하고 와.
어. 음. 음.
그러니까 시간이 아까운 거야.
그쵸, 그쵸.
뭐 상대방이 얼마나 레슨을 하면서 고생하는지 본인도 벌어봤으니까 타인의 시간을 소중한지 알고, 그걸 보고 나서 제가 이 영상을 찍은 건데 좀 잘못 생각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더라고.
음.
그럼 그게 맞을 수도 있는데 돈 있는 사람들이 대부분 자기한테 필요한 거는 겁나 잘 쓴다.
음.
덕분에 우리 골프장이 아주 잘 되고 있습니다. 아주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네.
어,
여자들도 자격지심이 많으면 명품 삽니다. 위험한 발언입니다 이거. 오아이님 큰일 나요 요즘 같은 세상에. 다이아몬드님 이십억이면 빠듯함. 물가가 너무 올라서. 물가가 많이 오르긴 했어 확실히. 저 고등학교 때 김밥 천국에서 제육덮밥 뭐 이런 게 뭐 이천오백 원 이랬었는데 지금 어?
음. 지금은 만 원이 넘으니까.
만 이천 원, 만 원 이러잖아. 빡세긴 해. 그런 의미에서 오늘 점심은 김밥 천국.
아,
세금 내느라 돈 좀 모이면 또 투자하느라 항상 허리띠 졸라매고 삽니다. 이게 진짜 이게 맞아. 공감되더라고.
음.
왜냐면 더 돈이 되는 곳을 아니까 생기면 바로.
아,
옛날에는 제가 맨날 옷 사이트 있잖아. 나 때는 백안지 막 이런 거 있었어.
어, 아보키 이런 거요?
알아요? <laughs> 그거 내가 북마크 해놓고 맨날 봐.
알죠. 에, 음,
예쁜 옷 나왔나? 그게 주였다면 지금은 계속 부동산만 보잖아.
아,
그런 느낌이지. 관심사 자체가 이제 다르니까.
음, 그쵸, 그쵸.
돈 생기면은 계속 돈 되는 데다가 돈을 쓴다.
음,
가난한 사람이 부자를 따라잡을 수가 없다. 제이. 우리 회사 대표는 있는 사람처럼 입고 다녀야 된다고, 잘 된다고 자꾸 말해서 그런가 고민되는데 그럴 필요 없는 거죠? 아닙니다. 내가 항상 왁구에 대해서 <laughs> 중요하다고 말씀드리잖아요.
예,
명품이 아니라 깔끔한 옷은 입어야 돼요. 그 대표님께서 말씀하신 거는 깔끔하게 없어 보이게 입고 다니지 마라, 뭐 이런 뜻이겠죠.
음,
메이킴님, 화려하게 표시내고 다닌다면 목적이 있는 겁니다. 그걸 무기로 쓰는 거죠. 주로 사기꾼들, 한국에 제일 많은 범죄자들. 내가 그랬잖아. 내가 그래서 이 영상을 찍은 거거든. 정말 부자들은 티가 나지 않는다. 그래서 정말 부자들을 볼 수 있는 능력을 키웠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에 그걸 찍은 건데 상당히 잘못 이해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
맞아요. 음, 음,
진짜 부자들은 티를 안 낸다. 부자철님, 돈의 노예임 부러워 마세요. 죽을 때 싸가지고 가는 것도 아닌데. 제가 없는 노예보다 있는 노예가 낫다 했죠. 음, 일단은 돈에 대해서 잘못 생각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쵸, 그쵸. 음,
항상 말씀드리지만 돈이라는 건 생존과 직결돼 있어요. 옛날에 우리 정글의 법칙, 정글의 법칙에서 제일 인기 있는 사람이 누구야?
김병만.
김병만이 제일 인기가 많단 말이야.
예,
왜? 사냥도 잘하고 이런 과일도 잘하고 집도 잘 짓고, 그러니까 생존을 잘한단 말이야.
맞죠. 어, 돈이 많은 사람이.
자본주의 사회, 현대사회는 어때? 돈이 이꼬르 생존이야. 우리 밥 먹어야 돼.
맞아.
제육덮밥 먹을 거야. 가서 뭐 돼지 죽일 거야? 아니잖아. 돈 주고 사 먹잖아.
그쵸, 그쵸.
근데 이걸 잘못 생각하는 사람이 있다니까? 돈 이꼬르 불결한 거, 뭐 더러운 거 되게 잘못 생각하는 사람이 많아.
음,
이 마인드부터 깨버려야지 부자가 될 수 있다.
음,
실제로 가난한 사람보다 부자들이 훨씬 더 예의 바르고 훨씬 더 배려 있고 매너 있다.
어,
왜? 그래야지 돈을 벌 수 있으니까. 그래서 택배나 배달하시는 분들도 좀 어려운 달동네랑 이런 잘 사는 부촌이랑 많이 다르다. 아파트 경비하시는 분들도 대우가 다르다.
음,
이런 말들이 괜히 있는 게 아닙니다. 김정영님, 이십억이면 딸랑 아파트 한 채인데. 내가 이제 사람들 만나보잖아.
네.
이 사람들이 다 아파트 하나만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 거기만 있는 게 아니야, 절대로. 제 고객분 중에 한 분이 개포동 사시는 분 계시거든.
네.
근데 내 상담을 하다 보면 이제 알아야 되잖아. 화재보험 가입시키려면 집이 몇 채 있어야 되고 보험료 얼마 내는지 알려면은 뭐 소득 자산이 얼마 정도 있어야 되고 알아야 되잖아.
어, 그쵸, 그쵸. 네. 음, 네.
그분 같은 경우에는 개포동에 아파트 한 채 있고 분당에도 한 채 있고 아들한테 하나 주고. 그러니까 이런 분들은 내 나이 때 부동산에 빨리 눈을 떠서 투자를 잘 해서 잘 되신 분이고, 근데 이분이 사업해서 잘 되신 분도 아니고 그냥 주부입니다.
그때부터 투자를.
네. 그런 분이 지금 뭐 오십억, 팔십억대 자산가가 되셨지. 그래서 절대로 사업해서 부자가 되는 게 정답이 아닙니다.
음,
카바님, 당연히 나이 먹은 아저씨들은 패션에 관심 없음요. 그러다 보니 부동산도 계속 오르고 집값만 높지 실질적으로 삶의 질이 높다고는 볼 수 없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패션이라기보다는 말투, 목소리, 매너, 그치, 아우라, 이 패시브 스킬이 장난이 아니지.
그냥 아우라. 네.
딱 봤을 때 와, 배우고 싶다, 이런 게 딱 느껴지죠.
맞죠, 맞죠.
집값만 높지 실질적으로 삶의 질이 높다고는 볼 수 없습니다. 요거는 제가 이제 좀 동의할 수 없는 게, 일단 비싼 집 아파트 근처나 아파트의 커뮤니티 그런 곳들을 보면은 퀄리티가 굉장히 좋습니다.
음,
그리고 그 주변으로 상권이 발달하기 때문에 되게 좋아요. 공원도 잘 돼 있고. 팩트 폭격기. 우리 엄마는 돈도 없으면서 자기 옷 사고 피부 시술하는데 돈 다 쓰고 자식한테 뭐 해줄 생각 일도 없음. 그래서 나도 엄마한테 물질적으로 아무것도 안 해줄 예정. 맞아요. 본인이 그렇게 생각하면 그게 맞는 거고, 사회에 나오면 이제 부모님이랑은 경제적으로는 독립을 해야 됩니다. 본인도 뭐 바랄 생각 하지 마시고, 사치하고 돈 쓰는 것은 자식이나 손자지. 이거 맞아. 자수성가한 사람들은 그냥 건물이나 아파트 사서 머니 라이프를 늘리는데 집중하지.
음,
부자도 아닌데 명품의 차에 돈 쓰는 사람들은 부자 못 되지. 이거는 한 구십구 퍼센트 맞는 말씀입니다.
음,
어느 집을 봐도 돈 쓰는 사람 따로 있어, 진짜로. 돈 버는 사람 따로 있고. 그래서 보통 여기에 이제 좀 안 좋은 댓글을 다시는 분들은 그런 부분을 보고 좀 안 좋게 보신 것 같아.
음,
허경수님, 네, 맞습니다. 일억 모으는데 칠 년 육 개월 걸렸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진짜 일억 모으기가 진짜 힘들어요. 일억 모으기까지 고난이 너무 많아. 왜냐면 내가 어느 정도 목돈이 생겼어. 그러면 빨리 가고 싶은 마음에 작전주나 코인 막 하고 싶고, 부모님한테 갑자기 돈을 드리게 될 수도 있고, 내가 돈 있는 걸 알고 돈 냄새를 맡고 주변에서 이제 돈 빌려달라고 하는 경우도 있고, 오피스텔이나 뭐 이런 도시형 생활주택 이런 거에 또 투자를 할 수도 있고, 내가 정말 타고 싶었던 차를 사게 될 수도 있고, 유혹이 엄청 많아.
음, 그쵸. 음,
그 일억까지.
맞,
이론상은 쉬워. 근데 이 안에 유혹이 너무 많다. 그래서 이자들이 따로 있는 겁니다.
음,
아무튼 축하드립니다. 진짜요? 송파를 안 가봐서. 경제적 자유를 느끼시려면 송파를 꼭 와보셔야 됩니다. 왜냐면은 우리나라에서 유일하게 규제하고 있는 지역이 용산, 서초, 강남, 송파 규제를 하고 있어요. 그만큼 노른자 땅이라는 거야.
음,
내가 아는 서초 빌딩주 옷 허름하게 입고 다니고 차는 이십 년 된 에스엠 파이브 초기 모델 타고 다니고 들린 소문에 월세만 삼천 들어온다던데. 그러니까 이 에스엠 파이브가 많이 타.
에스엠 파이브를 왜 많이 타냐면 에스엠 파이브가 옛날에 우리나라 기술력이 없어가지고 일본 차의 엔진과 기술을 갖고 들어왔어요.
네. 네.
그래서 에스엠 파이브 옛날 거 그게 안 고장나. 가성비 최고의 차야 이게. 나도 나중에 건물 사면은 이거 살 거야. 에스엠 오이오.
진짜죠?
네, 진짜로.
포르쉐 광고 안 타시고.
아유, 그거 타면 안 돼. 그럴싸하게 말하시려 어그로 하시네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극소수의 부자들이라 할란디. 아니 내가 뭐 어그로 끌려고 이렇게 했어. 뭐 배를 깠어. 뭐 유튜브 하는데 다 뭐 어그로 끌지 않습니까? 다음부터 나 이거 한, 한다. 돈 있는 사람들 경차는 안 탄다. 사고로 뒤지는데 타겠냐. 좆도 모르면서 나불나불. 제가 좆도 맞대입니다. 좆도 맞대? 아무튼 이렇게 이십억 자산가 특징 댓글 읽기를 읽어봤는데
어떠셨어요? 되게 지금 풀이 됐는데.
댓글 달아주신 분들께 감사드리고 많은 관심을 받아서 저는 너무 행복합니다. 한편으로는 다들 행복했으면 좋겠어.
음.
음, 내 유튜브 보고 행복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음.